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13번부터 부가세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현행 부가세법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잘못된 것은 일반 소비세 맞습니다. 일반 소비세. 여러분 개별 소비세가 아니라 일반 소비세 계속 강조하고 있죠. 다음 2번 국세다 지방세다? 국세 맞습니다. 3번 10% 우리는 배우지 않아도 부가세는 10%라는 걸 알고 있죠. 그 다음에 0%는 여러분 영세율도 있잖아요. 영세율, 수출과 관련된 거 영세율도 있죠. 맞습니다. 다음 역진성 문제 해결하고자 하는 것은 영세가 아니라 뭔세라 그랬어요? 오케이, 또 나왔다 이게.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틀렸습니다. 다음 14번 과세사업자인 서초는 당사 제품인 기계장치를 공급하는 계약을 아래와 같이 체결하였다. 이 거래와 관련하여 2기 예정신고 기간의 과세표준에 포함되어야 할 공급가액은 얼마인가? 과세표준에 포함되어야 할 공급가액. 여러분 이것은 계약금, 중도금, 잔금 형태로 여러분 지급하는 거예요. 계약금, 중도금, 잔금 형태로. 그러면은 오늘은 중도금, 지금 여기가 지금 중간지급 조건부 한번 적어 놓으세요. 중간지급 조건부. 자, 2기 예정신고 기간 동그라미. 2기 예정신고 기간. 그러면 계약금은 여러분 이것은 1기 때 이미 끝난 거죠. 맞습니까? 과세표준에 2기 예정신고 기간에 과세표준에 포함되어야 할 공급가액은 그랬거든요. 2기 예정신고 기간에
2, 0, 7,
2기 예정신고 기간 맞습니까? 2기 예정신고는 7월 15, 7월부터 9월까지죠?
8월 9월. 네.
7월부터 9월까지. 그러면 자 여러분 7월 달에 150만원,
7,
그 다음에 9월 달에 150만원,
3,
그러면 300만원 나오나요?
네.
중간지급 조건부가 되려면 예, 계약금, 중도금, 잔금 형태로 이렇게 두 번 이상 이렇게 나누어서 낼 때, 지급할 때, 그럴 때 중간지급 조건부이고 계약금부터 잔금 지급하는 기간이 6개월 이상 지나야 돼요. 6개월 이상이어야 돼요. 그래야 중간지급 조건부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중간지급 조건부가 된다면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날, 이게 여러분 공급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2기 예정신고 기간에, 그러니까 7월 15일 날 150만원 지급한 거고요. 9월 30일 날 150만원 지급하는 거니까 총 300만원 지급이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다음 15번. 다음 부가세법상 세금 계산서의 필요적 기재사항 아닌 것. 또 나왔네요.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닌 것 그랬습니다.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닌 것. 자, 공급연월일 답 나와버렸네. 그쵸? 공급연월일 답 아니죠. 이것은 공급연월일이 아니라 우리는 뭐라 그랬어요? 작성연월일. 그래야 필요적 기재사항이다 그랬죠. 여러분 됐습니까? 예. 뭐 자꾸 하니까 너무 쉽다. 그쵸? 예, 수고하셨습니다.